오늘 밤도 우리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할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이 장 우리 이십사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얍복강가의 야곱의 씨름의 말씀인데 우리 창세기 삼십이 장 우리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우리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씨름할 때 해결됩니다. 하나님과 씨름할 때 해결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제목을 한번 선포합시다. 시작. 하나님과 씨름할 때 해결됩니다. 아, 우리가 어, 사람과 상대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또 문제와 상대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사람과 상대하면서 보내는 시간들, 그리고 또 문제와 상황에 상대하면서 보내는 시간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과 상대하다, 문제와 상대하다 결국 누구 앞으로 나갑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가 하나님과 상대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해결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냐? 사람하고 상대하고 문제하고만 상대하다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대할 때 해결이 된다. 이것이 오늘 야곱의 얍복강가의 씨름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은 무슨 시간이냐? 바로 사람과 상대했던 시간, 문제와 상대했던 시간을 다 멈추고 누구와 상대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과 상대하는 시간인 겁니다. 할렐루야. 이 기도의 승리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삶의 현실, 삶의 문제, 막 청년들 미래를 걱정하고 진로를, 진로를 걱정하고 장래를 막 심오하게 걱정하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결국 여러분이 사람과 그 문제와 현실하고만 싸우다가 보내면 여러분 결국 무너지는 사람 되는 거예요. 더 높은 벽에 항상 허덕이고 또 그 문제 현실 앞에서 우리는 끌려다니는 인생 되는 겁니다. 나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과 상대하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이제 문제, 어, 하나님은 그런 단계를 또 두십니다. 사람하고 상대하다가 다 찐이 빠져요. 문제와 상대하다가 다 찐이 빠져요. 그런데 오늘 이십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출발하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떻게 남았다고요? 홀로 남았, 홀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상대하고 만나기를 원하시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바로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홀로 남아 하나님과 상대하고 씨름하는 이 시간이 너무너무 필요한 겁니다. 오늘 야곱이 얍복강가에 남은 것 같지만 모든 상황도 모든 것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도하는 이 자리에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이곳이 얍복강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홀로 우리가 남았다. 얼마나 야곱이 간절한지 모릅니다. 오늘 이십사 절 보니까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뭐하다가 씨름하다가, 여기에서 날이 새도록에 날이 새도록, 날이 새도록. 그리고 이십오 절 보세요. 이십오 절 다 같이 시작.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이 씨름할 때 이제 허벅지 관절이 부러질 정도에. 근데 여기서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했다. 오늘 이 존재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 피조물을 이기지 못합니까? 오늘 이 표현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는 간절한 야곱의 하나님을 상대하기 위해서 홀로 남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있는 그를 이런 표현이 맞아요. 뿌리치지 못하셨다는 거예요. 뿌리치지 못하셨다. 오늘 하나님이 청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찬양을 들으시면서 예배를 들으, 받으시면서 아, 내가 우리 청년들의 그 예배와 기도를 뿌리치지 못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져주는 사건인 겁니다. 이것이 오늘 축복을 받았다, 이 말씀인 거예요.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의 그 기도가 하나님이 뿌리치지 못하는 씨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해야죠. 당연하죠. 우리의 인생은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은 잘 나가면 기도 안 합니다. 기도하다가도 해결되면 기도 안 해요. 이게 믿음의 수준인데. 믿음의 수준이 막 문제 있으면 기도하고 또 문제가 없어지면 또 기도 안 하고 막 된 것처럼 또 까불다가 문제 터지고 또 머리 터지고 와서 또 기도하고. 뭐 나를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그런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연약함이 그거예요. 그러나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은 이제 오늘 주님이 뿌리치지 못할 만큼의 간절함으로 날마다 주 앞에 나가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람만 상대하고 풀어가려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문제와 상황 속에서만 그거 상대하다가 씨름하다가 결국 여러 번 넘어지는 거예요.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을 상대하고 하나님을 씨름할 때 사람도 문제도 우리 하나님이 해결해 가시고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뿌리치지 못하셨다. 하나님이 뿌리치지 못하시는 오늘 그런 기도와 예배자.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찬양하십시오. 그렇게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이 뿌리치지 못하는 그 야곱의 씨름. 그런데 늘 안 되는 사람은 변명만 하는 거예요. 변명만. 어떤 변명하냐? 야곱이 어떻게 남았다고요? 홀로 남았어요. 외로워서 못해요. 또 이렇게. 또 날이 나는 잠이 많아서 못해요. 이렇게. 잠이 많아서 못한대. 피곤해서 못한대. 제가 어느 교회 집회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그 교회의 이 특징이 뭐냐면 초저녁 잠이 많네. 근데 집회는 저녁마다 해야 되고, 그러니 집회를 준비하는 교인들의 마음이 간절함을 가지고 막 기도해야 되는데 걱정이 앞서는 거예요. 왜? 우리는 초저녁 잠이 많아가지고 저녁에는 뭐 하는데? 피곤한데 어떻게 하냐? 덜 급한 거죠. 그래서 집회 가운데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 가운데 영적인 것을 깨닫고 또 은혜는 많이 받았지만 씁쓸했어요. 준비하는 그런 자세들. 피곤해대, 피곤하대요. 우리는 초저녁 잠이 많아서 저녁에 어떻게 은혜를 받냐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은 날이 저녁이든 아침이든 새벽이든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늘 혼자 외로움 그거 상관없어요. 고독해도 혼자 외로워도 상관없어요. 아무 이 자리 없어도 상관없어요. 나 홀로 앉아 기도해도 상관없어요. 왜? 하나님을 상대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은혜가 너무 간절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그 은혜가 간절하시다면 다 같이 아멘합시다. 오늘 그런 마음, 그런 사람에게는 변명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야만 되는 거예요. 오늘 야곱이 어느 정도냐면 허벅지를 관절을 탁 쳤잖아요. 그래서 다리가 부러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씨름을 해보면 다리 부러지면 끝난 거 아닙니까? 다리 부러지면 끝난 거죠. 딱 이 다리의 힘이 씨름의 거의라고, 허리와 다리인데 다리가 끝났어요. 그런데 오늘 놔주지는 않는 거예요. 다리는 끝났으나 오늘 야곱의 뭐가 계속 붙들고 있는 거예요. 손이에요, 손이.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변명하지 않아요. 다리가 안 되면 뭘로 하는 거예요? 손으로 하는 거예요, 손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예배 가운데 그 간증을 한 적이, 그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찬양하는데 자꾸 이렇게 손으로 막 뺨을, 찬양만 시작하면 뺨을 치더니 자기 뺨을. 아, 찬양 인도자가 너무너무 마음이 어려운 거예요. 딱 멈추면 또 안 하는데 찬양만 시작하면 자기 막 왜 저기 자학을 할까 하고. 그런데 그 끝나고 봤더니 한 손을 못 쓰는 사람이에요. 손뼉은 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못 치니까 자기 뺨이라도 치면서 손뼉을 치는 그 간증, 그 예배의 간증을 들으면서 은혜가 많이 됐어요. 여러분, 야곱은 그런 사람이에요. 다리가 부러지니까 다리라도 안 되면 끝까지 뭐예요? 손이라도 붙들고 가는, 끝까지 놓지 않는 오늘 그의 믿음의 간절한 손이 결국 하나님이 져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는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간절히 원하십니까? 여러분, 간절히 주님을 찾으십니까? 그리고 야곱의 손 그러면 참 재미있는 말씀이 있는데, 야곱은 이제 에서와 뱃속에서부터 싸웠잖아요. 그러면서 야곱의 그 뜻이 이제 붙잡다라는 뜻도 있어요. 왜냐하면 에서가 딱 태어나려고 할 때 자기가 형이 되려고 에서의 뭘 붙잡고 나왔다 그랬죠? 뒤꿈치를 꽉 잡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뭐 하는 거예요? 잡는 거예요. 손으로 잡는 거예요. 얘는 태어날 때부터 그 강점이 있어요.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손으로 잡는 그거, 경쟁에서 어떻게든지 잡아서 내 욕심을 채우고 이기려고 했던 오늘 그 손을 오늘 하나님을 향한 손으로 바꿔놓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십니다. 나와 여러분에게도 야곱의 그런 단점들이 있거든요. 연약함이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성질이 개팍하고, 어떤 사람은 성격이 소심하고, 어떤 사람은 막 고집이 너무 세고, 어떤 사람은 막 다른 사람에 끌려 비유 맞추고 사람, 그 사람 비유 맞추고 배려하느라고 자기 삶이 없고 하는 이 모든 단점들. 자, 자기 성격에 만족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만약에 손을 들 수 있다면 저는 그분을 존경하고 싶습니다. 근데 없어요. 다 야곱같이. 야곱은 자기 손을 보면서 늘 손을 때렸을 거야. 이 마음에 안 드는 손이라. 왜? 늘 형의 뒤꿈치 잡아서 뭔가 이겨보겠다고 했던 인생이 지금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런데 오늘 그 손이 하나님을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는 손으로 바꾸었다. 하나님, 여러분, 우리의 단점도 연약함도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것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런 상상해 봤어요. 성질 내고 소리 확 지르는 사람들, 그걸 바꾸세요. 하나님을 향해 통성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통성기도 합시다. 아우, 저는요 기도할 때는 큰 소리로 못해요. 성질 낼 때는 엄청 큰 소리 하더만. 그, 그 소리로 하란 말이에요. 그 소리로. 우리가 막 딸 잡을 때 하는 소리 있잖아요. 막 자식들 잡을 때 하는 소리, 성질 내서 하는 소리, 그 연약함을 오늘 야곱의 손이 바뀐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고 부르짖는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집이 그렇게 세요. 고집이 그래 또 고집, 이 고집불통들, 이 청년들, 뭐 나를 볼 필요는 너희들을 봐, 이 고집불통들. 예. 그런데 그 고집이 말씀을 중심으로 세상 앞에 고집불통이 되면 좋겠어요. 말씀으로 살아보려고 세상 앞에 고집을 부리는 믿음 되기를 축복한다. 그런데 어른들 앞에 고집, 목사님의 신앙적 말씀의 권면 앞에 고집, 설교 앞에서 듣지 않으려는 고집, 배우려는 고집, 오늘 그대로 야곱의 인생으로 살아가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과 씨름할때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바꿔가시는 거예요. 어느 사이에 우리는 또 사람의 비, 비 맞추고 사람 배려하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했던 이런 연약함들이 다 있어요. 그것도 바꾸세요. 그렇게 사람 붙들었던 야곱의 손이 하나님을 붙든 손으로 바뀐 것처럼 하나님께 그렇게 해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위를 맞추려고 해보세요. 하나님께 배려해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세요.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여러분이 사람 앞에 몸부림치는 것만큼 몸부림쳐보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그 축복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일하심이 여러분 가운데 놀랍게 역사될 것을 믿습니다. 걱정과 근심과, 그러면서 걱정 근심하는 사람은 계산이 많은 겁니다. 계산이 많으니까 걱정 근심이 많은 거예요. 단순한 사람들은 별 걱정, 걱정해도 금방 또 이겨나가요. 생각이 깊어, 깊다 그러죠. 생각이 깊어요. 근심, 걱정, 계산 많은 사람 뭐가 깊다고요? 생각이 엄청 깊어요. 막 심오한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심오한 사람. 그걸 가지고 말씀 묵상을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 묵상. 오늘 그렇게 바뀔 줄 믿습니다. 야곱의 손이 바뀐 것처럼 그렇게 걱정, 근심, 계산, 생각이 깊은 것처럼 또 말씀을 묵상하자면 그건 못해요 또. 그래서 야곱의 그 단점의 손이, 오늘 연약함의 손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 꽉 붙잡는 씨름하는 손이 되어 네 이름을 야곱에서 내가 이스라엘로 오늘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씨름을 우리가 한번 마지막 결론으로 맺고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씨름은, 여기서 씨름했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상대로 해서 기도해서 뭔가를 얻어내는 그런 것으로 여러분이 오해할 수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씨름, 그게 아니에요. 씨름하다라는 그 안에 어떤 것을 여러분 연상하시면 되냐면, 나와 하나님과 하나가 됨을 말합니다. 엉켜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과 씨름하다는 막 내가 이기냐, 우리 하나님이 이기냐고 기도해서 주여 주여 하게다 보면 잘못 발음하면 죽여 죽여가 됩니다. 막 죽여 죽여 나를 죽여 빨리 응답 안 해주면 죽여 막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함께라는 거예요. 함께. 씨름하다라는 건 함께 또 협력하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협력하시는. 그래서 함께 싸워 협력하여 승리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우리 씨름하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뭐 하시다? 싸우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가 해결받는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협력하시는데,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는데, 우리의 모든 길, 길에서, 모든 문제 속에서, 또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또 우리의 삶의 그 문제, 돌파해야 될 그 상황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야곱처럼 우리 모두가 홀로 서는 거예요. 홀로. 주님 앞에 홀로 서는 그 믿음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오늘 이 찬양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 가운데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서 있네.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서 있네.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 앞에 서 있네. 오늘 이 가사가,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주님 앞에 홀로 있는 야곱처럼 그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 이제 사람 상대, 문제만 상대하는 자가 아닌 이제 하나님과 만나 하나님을 상대하는 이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님 앞에 간절함의 손을 다리가 부러져도 하나님 내가 못 걷고 이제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사람만 붙들려고 했던, 그리고 이기려고 하고 욕심만 채우려고 했던 이 손을 하나님을 향해 내가 꽉 잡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 우린 너무나 연약한 모습으로, 허물 많은 모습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그 허물도 연약함도 야곱의 손이 하나님을 붙든 손 된 것처럼 우리 연약함도 오히려 하나님을 붙드는 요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결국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엉켜서 하나 되어 나를 붙잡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과의 씨름, 그리고 결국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싸우심이 결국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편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여 이루, 이루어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결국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서 있네. 그 앞에 내가 서 있네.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 앞에 서 있네. 주님 앞에, 주님 앞.